호야! 안녕! 하세요! 안녕!
부드러운 것 같다.
하세요!
다르지? 내가 먹던 녹차는 녹차가 아니었어.
안녕!
<laughs> 이때까지 먹었던 거는.
하세요! 안녕! 하세요.
진짜 다도 녹차 같아. 티백인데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니까.
되게 맛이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
그지?
안 그러면 다른 거는 되게
예준, 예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입양하세요가 요즘 재밌더라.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오프닝은 내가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또.
어제 텐트도 벗겨가지고.
안녕하세요. 제가 소환되겠습니다.
힘내라고.
빠밤.
윤가온 클랜으로 빨리 와.
알겠어. 쿵!
너가 글랜드야?
소환된다, 소환된다.
내가 소마야.
알겠어. 안녕.
글랜드!
Hi. Hi.
글랜드, 빨리 와.
왜? 알겠어.
파티 열게.
알겠어. 난 애기다. 난 애기다. 난 입양될 거다.
파티
응.
피자 가게. 돈은 백미 100원
나 이제 돈 모았어. 예준아. 나 이제 돈 모았어.
뜯어가지고 하더라도
주면
빌라 조금 새로 그거 짓는 데 있.
참가해
아, 이거.
줄 거예요.
좋은 환경에서 애 좋은 환경에서 키우면, 왜냐면 빌라도
닭기에 닭기.
야, 너 그 집에 살아?
아니?
아니, 뭐야.
어?
파티 피자 가. 야, 돈 100원 좀, 야, 너 돈 100원 주면 바로, 너 돈 100원 주면 이거 준다, 잉?
냐냐. 응. 안녕하세요. 어. 뭐?
파티에 참가해주게 할 거야. 돈 100원 주셈.
아, 땅. 돈 100원? 오케이.
50. 야, 내가 해줄게.
알겠어.
야, 봐봐. 50 하고, 야, 봐봐. 또 50 하면
100.
400원 벌렸다. 400원 벌었다. 400원 벌었다. 400원 벌었다.
근데 나 이거 모습 좀 바꿀게.
응.
얼굴 좀 바꾸자.
베놈? 야, 베놈 해봐. 한번.
배너?
응.
이거 이상한데?
한번 보여줘.
이거 약간 검은색이고, 잠깐만. 원래 이런 색이었거든? 잠깐만, 검은색으로 한번 해볼게. 검은색. 그 다음에,
오, 이상해.
원래 이거였거든?
으, 씨. 징그러.
애기로 변할게, 그냥.
으, 징그러. 야, 다른 것도 해봐.
내 짬뿌를. 내 짬.
으아 해봐.
으아. 좀비? 슈가. 아, 이거 왜 옷,
늑대인간 해봐. 늑대인간.
이거 늑대인간?
응.
진짜 늑대인간인데.
그건 늑대인간이 아니지. 봐봐. 진짜 늑대인간은 여기 맨 안에 있어. 이거 가지고 되겠나? 이런 걸로 해. 이런 걸로 해봐.
이건 새잖아.
야, 근데
응.
너 어떻게 여기에 이거 있냐? 이거랑 이거랑 이거랑. 나 이거 갖고 싶어.
아니, 나 지금 애기해야 된단 말이야.
이건. 야, 근데 공룡알 줘.
안 돼.
왜?
이거 내가 모아서 산 거야. 이거 주면 난 내 인생은 끝날 거야.
응, 응, 응.
안 돼.
너 그거 있잖아, 알.
아니, 그거 안 좋은 거야.
아, 좋은 거야. 난 알 키워서 고양이 얻었단 말이야.
고양이 안 좋은가?
고양이 좋은 거야.
안 좋은.
귀여워.
귀여운 걸 마찬가지인 건 아니야.
야, 야, 여기에서 티렉스 나오면 나 저.
응. 알겠어. 잠깐만, 나 죽어서 다시.
아니면 고급이라도 나오면 나 저 고급.
응. 알겠어. 고급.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파티가 시작됩니다.
나 잠깐만. 됐다, 됐다. 가져가. 자, 가자!
파티가 시작됩니다. 파티가 시작됩니다.
예, 댄스 파티!
야, 너가 하는 게 아니라 넌 관객이야.
알겠어. 예!
댄스 파티 소리 질러! 저기 앉아야지.
와우!
소리 질러!
와우!
와우! 로케야, 로케나, 로케나! 로케나, 로케나, 로케나! 로케나, 로케나, 로케나! 로케나, 로케나, 로케나!
나 지금
후! 로케나, 로케나, 로케나! 후! 로케나, 로케나, 로케나!
나봐.
후!
입양하세요, 나봐.
야, 20원만.
그러더라고. 그럼 이제 저녁으로 딱 떨어진 거지. 그래서 나가면 식당 가는데 집에 들어오거나 나가거나 난 저녁에 집에 들어오면 밥이나 차려줄게. 그러면 언니 그거는 수술 어떻게 돼? 뭐 수술. 생활비 있으면
메롱.
소리 질러!
잠깐만.
그거 왜 필요한 건데 왜 못하게 해? 그건 진짜 못, 야, 진짜 무슨 빠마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몸은 고쳐야 된다는데 어떻게든 치료하지.
야, 20원만.
응.
나도 그런 얘기
20억?
응. 아니, 20원.
안 돼. 20원?
20원.
20? 알겠어. 잠깐만. 나 또 거지 되겠네. 그래?
디스크가 터져 있는 사람 보고 운동해라는 거랑 똑같은 거지.
응.
고마워. 402원.
여기 호텔이에요?
이응이응.
그럼 제 방은 어디 있어요? 호텔?
일로 와봐요.
고집도 고집이지만 아집이 너무 강해.
아, 밤이 되니까 더 멋있네.
자기 그 틀에서 이게 그걸 하질 않아.
그럼 돈 더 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테이블. 아니. 수락?
돈은 50원만 줄게요.
그래요? 아니요, 더 주세요.
아,
부족할 수 있으니까.
여덟 돈.
고급. 그리고 주방.
갈게요.
아니, 도넛. 도넛이나 피자 먹어요. 도넛 먹을래요? 피자 먹을 거예요.
피자 먹을래요. 그리고 저 살려주세요. 어떡해.
네, 도넛 드리겠습니다.
화장실에서 똥 싸야지.
오,
아니, 나는 우리 할머니가 어릴 때부터 범띠를 근데 걔가 범의 게임을
근데 여기 안 앉아져. 으아! 으아!
50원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358원이 있어서요.
근데
50원만 더 주세요. 그럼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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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사기. 400원.
돈을 더 주면 이거 완전 사기.
너가 사기.
양.
원래 50원 더 들어가면 더 줘야 돼요. 오케이, 됐어.
그러면 내 위에 그럼 뭐야? 호, 범, 지소범. 이게 세 번째잖아.
아이싱 먹어야지.
내일,
아이싱, 아이싱. 깔깔깔깔깔깔.
야, 먹는 게 아니라 도넛에 발라 먹어야지. 도넛에 발라. 돈이 들어온다, 돈이 들어온다, 돈이 들어온다. 어? 돈 안 들어와.
난 들어오는데?
난 안 들어와. 이거 사기잖아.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야, 너 왜 내 표정 같냐?
나 원래 이렇게 할 건데.
메롱, 메롱.
아이템 주기 손.
메롱 가게.
이거 먹어라. 나이스! 나도 돈 얻었다. 이거 샤워해.
에.
내가 앞에서 지켜주고 있으니까. 근데 목이 꼈네? 야, 나 목이 꼈어. 어, 다행이다.
머리 밟는 거, 머리 밟는 거, 머리 꼬집기, 머리 꼬집기. 예.
야, 물은 너가 <laughs> 사와서 먹어.
예. 머리 꼬집기.
4살 차이? 4살 차이.
아유, 난,
거기 올라가자.
통나무 점프!
야, 학교 가재.
애기 학교.
학교 가재.
학교가 아니라 어린이집이지.
어린이집 가재.
예. 다다다다다다다.
야, 그렇게 하지 마. 야, 나 업어. 나한테 업어.
네. 아니, 어딨죠? 어딨죠? 아빠, 아빠.
전부 전시장
와, 아, 오, 나 돈이 없어.
34원? 학교 가자. 그러면 돈 벌어질 거야.
학교, 학교, 하하하, 하하.
학교, 학교, 하하하. 으, 징그러.
<laughs> 어린이집, 펫, 펫, 고양이, 꼬마,
그럼 시작해 볼까요?
누나다.
앉기. 물음표, 앉기.
안기, 안기.
물음표, 물음표.
저거 사기 아니야? 아니. 네.
착한 고양이.
나도 펫 있어.
펫 없잖아.
이거 있는데?
야, 그것보다 우리 어떤 형아는
응. 어. 오, 된다. 퓨마 된다, 퓨마. 안기. 안기.
우리 어떤 형아는 티렉스 있어.
안기. 어. 야, 피자 먹고 싶다는데? 어, 됐다. 가자.
응, 어디 있어? 난 몰라.
야, 간다. 나는 잘.
여기는 태교?
여기 공사, 거기 공사하는 중이에요.
너 따라와. 내가 교장쌤이야, 이 학교에.
근데 아이를 키운다.
내가 이 학교 교장쌤.
아기 돈, 너가. <laughs> 아니, 나 따라오지 좀 마세요.
네, 이,
너가 키우는 아기는 도망쳤다.
학교, 교장쌤.
너네 아기는 도망쳤다.
넌 같이 하고 싶어서.
와, 도망가자. 애기를 도망쳤다. 너가 키우는 애기.
상황극입니다.
야, 도망가자.
어디 도망가야? 빨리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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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으아,
감달래 걸려?
여기가 공격 뭐지? 으아!
우와, 나 땅에 붙였어. 어떡해. 하늘이 팔라.
아니,
응, 뭐야? 꿈이었어. 에이, 꿈은 시시하지.
진짜 꿈이 아니었다. 맞다고요.
응, 그래.
아기는 근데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다.
거짓말하지 마셈.
진짠데?
거짓말하지 마셈. 내가 악마다, 셈.
아니요?
아기가 없어지면 바로 찾아가서 악마로 변신해서 아예 계속 찾는 클래스.
나 봐.
잠깐, 이거 조금 똑같은데?
그러네.
야, 근데 넌 왜 천사냐? 난 악마인데. 천사 대 악마 대결합니다. 뭐야, 너무 약하잖아. 밟아버리면 한방 끝.
이야, 초코우유 마셔서 회복. 쩝쩝. 쩝쩝쩝.
응, 안 통해.
회복! 회복했습니다. 초코우유.
어디 갔어? 나는 악마. 난 최초의 악마.
냠냠. 냠. 냠.
도망치면 내가 그쪽으로 나선다.
이게 자고 있는데? 순간이동을 하면 되지 않을까?
야,
옛날에 우리가 합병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너 왜 도망쳤어? 어? 빨리 따라와. 교장실로 와. 빨리 따라오라고!
정확한 모르겠으니까 그걸 합병이라고
나랑 똑같이 생긴 사람은 내 학생이야. 빨리 따라와.
자기는
학교로 가게.
약도 안 먹고 술도 막 마셨는데 술도 잘 못 마시고
빨리 따라와.
택배라도 우리 한 차례 한 차례 옛날만 진짜 마셔야 되고 나처럼 이렇게 마시면은 왜냐면 나는 뭐 항상 500을 마시잖아. 그것도 500을 마시잖아. 나도 많이 달라져.
하지 마라잉.
세개 마셨어.
하지 마라잉.
맨날 추워도 옷 입고 엄마 유튜브 갔다 올게.
교장실로 와.
내 맥주 사면 또 미안해. 그러면은 엄마
다른 서버로.
되게 짜증나서 진짜 짜증나.
다른 서버로
그래서
그럼 돈 100원 줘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나?
근데 갑자기 피자 가게로 일을 간다.
싸지도 않아.
근데 갑자기.
어째?
누가 광고하지? 유튜브에서? 어.
상황극.